펠리세이드 신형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전시장 가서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영상의 차량은 2.5 가솔린 터보 7인승 캘리그래피 모델이고요. 가격이 대략 6,100만원 정도 하는 풀옵션 모델입니다. 아쉽게도 디젤 모델은 이제 출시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이 600만원 up 되면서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4기통 모델들이고요. 연비는 복합으로 8.2에서 9.7km를 보여주고 있어요. 2.5 터보이기 때문에 연간 세금은 65만원 정도 책정될 것 같습니다. 펠리세이드는 40, 50대 중장년층 형님들을 위한 모델이고요. 카니발 대체제로서 아주 좋은 상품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연령대 분들은 경제적으로 안정은 이미 되었으나 사회적으로 그 위치상 수입차나 제네시스를 살 수 없는 분들이 많지요. 부쩍 커버린 아이들 때문에라도 차량 사이즈가 좀 더 커야 되고요. 어린아이를 케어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선택했던 카니발 차량보다는 디자인적으로 월등히 멋지고 세련된 느낌이었으면 할 것입니다. 네, 풀 체인지된 펠리세이드 신형이 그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제작된 것 같습니다. 트렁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설 명절인데요. 연휴 동안 친지들을 방문하려면 그 짐들이 참 많잖아요. 40대 이후면 이렇게 몸을 구겨놓는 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의자를 접을 수 있는 버튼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매우 사용하기 편해 보였습니다. 이제 신형 자동차들은 소화기 필수이지요. 그래서 소화기와 이렇게 간단한 펑크 수리 키트가 들어있네요. 조심스레 앞문을 열고 실내에 탑승해 봅니다. 한껏 기대가 되었어요. SUV의 장점이지요. 차량에 탑승할 때 무릎이나 허리를 크게 구부리지 않고 편안하게 올라탈 수 있었습니다. 실내는 답답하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해서 횡하지도 않았습니다. 적당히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랜저 스티어링 휠을 닮아서 그런지 약간 그랜저스럽기도 했습니다. 자동차가 가전화되면서 여러가지 기능들이 추가되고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 꽤 세심한 작업이 필요한데요. 40, 50대 형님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기존 자동차 포맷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고 버튼도 큼직큼직하고 다이얼도 있어서 차량을 인도받은 후 처음 사용하실 때도 크게 당황하지 않고 사용하실 때마다 조금씩 밀려오는 짜증도 낼 필요가 없어 보였습니다. 운전석의 느낌은 전반적으로 횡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복잡하지도 않는 그 적정선을 유지한 것 같아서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연령대 분들은 업체분들 뿐만 아니라 연로하신 부모님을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역시 SUV이기 때문에 오르내리시기 편하고요. 넉넉한 공간으로 편안하게 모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가 참 광활하죠. 그런데 이것도 작다 하신 분은 무조건 스타리아나 트럭을 구매하셔야 될 정도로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리뷰는 흰색 차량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검은색 차량도 보고 싶어서 다른 전시장을 찾아보았더니 역시 검은색이 좀 더 묵직하고 세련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참 바쁘게 사시는 형님 누님들의 발이 되어줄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